아버지 하나님, 엄동설한의 애국운동을 하는 국민들과 청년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옵소서. 억울하게 옥고를 치르고 있는 윤 대통령과 손현보 목사님, 애국지사들과 청년들, 부정선거를 밝히려 애쓰는 황교안 총리 등 기도로 함께하는 모든 심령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옵소서. 특히 이들을 재판하는 판사들과 대통령 판결을 맡은 지귀연 판사에게 양심과 법치를 따라 공정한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. 우리가 믿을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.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재판관들의 양심을 흔들어 깨우셔서 정직하고 공정한 판결을 할 수 있는 재판관들 되게 하옵소서. 사람의 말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논리와 법치와 양심을 주옵소서.